세상에, 정말 모글리가 정글을 떠나는 거야? 믿을 수가 없어. 세상에. 그게 정말 좋은 생각인지 잘 모르겠어. 목말라. 와, 정말 좋은 책이야. 잠깐, 얼굴이 좀 이상해. 아, 내 피부가 다 뒤집어졌어. 피자 같아. 이걸 그대로 둘 순 없지. 조치가 필요해. 짜기 시작. 어? 무슨 일이지? 피부 문제가 느껴지는데. 응? 너 뭐 하는 거야? 멈춰! 안 돼! 짜지 마! 그러면 더 심해져. 나 같은 친구가 있어서 다행인 줄 알아. 그거 뭐야? 그걸로 뭘 할 건데? 내 얼굴에 스티커 붙였어? 맞아. 여드름 약이야. 화이트헤드에 효과가 있어. 날 믿어. 여드름 위에 붙이기만 하면 돼. 정말? 여드름에 스티커를 붙인다고? 그래, 금방 깨끗해질 거야. 애들 스티커북이 된 느낌이야. 그럼 이제 다 떼도 돼? 아니야, 아니야. 네 시간 동안 그대로 둬. 네 시간이나? 프린터가 말썽이야. 일어나. 몇 초만 있으면 다 될 거야. 좋아, 떼어보자. 하나 뗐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결과를 보면 깜짝 놀랄 거야. 역시 내 말이 맞았어. 거울 좀 줘봐. 우와, 정말이네. 피부가 훨씬 좋아졌어. 야호! 잠깐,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여드름이 나는 거야. 여기가 어디야? 도대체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저거 꽃목걸이야? 네, 잠시 과거로 돌아가 볼까요? 아주 처음부터 시작할게요. 누가 제일 먼저 발표해볼래? 저요, 저요! 준비됐어요! 이건 아직 못 봤네. 시작해, 클레어. 듣고 있어. 좋아요. 거친 서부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이호! 세상에. 스퀘어 댄싱 좋아하세요? 전에 말 본 적이 있는 사람? 이게 건초더미라고 생각해보세요. 아, 커다란 도마뱀이 다가와요. 그리고 우리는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좋았어. 잡았다. 따라 시스품바. 정말 이상한 발표야. 분명히 A를 받게 될 거야. 쟤 약간 이상한 거 아니야? 저런 의상은 도대체 어디서 구했지? 휘! 이해하시겠어요? 간단하게 말하면 이게 바로 생명 탄생의 비밀이에요.
짜잔! 어, 클레어. 아주 흥미로웠어. 그래서 네 발표 점수는 A야. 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 발표 내용은요? 네, 최신 유행하는 틱톡 댄스예요. 오, 재미있겠다. 제가 모든 동작을 직접 만들었어요. 끝까지 안 해도 돼. 그 정도면 충분해. A는 네 거야, 멜라니. 아, 고마워요. 잠깐만. 뭔가 좀 더 해야 할 것 같은데? 저건 말도 안 돼. 너무 멋져. 우리가 해냈어요, 여러분. 흥. 어, 화장품이 정말 많아. 뭐부터 시작하지? 뭘 보는 거야? 이 화장품 다 어디서 났어? 내가 샀는데 뭘 할지 모르겠어. 도와줄래? 제발 제발. 그래, 내가 도와줄게. 따라와. 오, 여기 정말 멋지다. 마음에 들어. 우와, 어때? 이제 심호흡을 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시작! 다 됐어. 한번 봐. 아, 어머나! 아니야, 아니야. 이건 너무 심해. 나랑 안 어울려. 미안한데 마음에 안 들어. 뭐? 왜? 예쁜데? 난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이고 싶어. 알았어. 걱정하지 마. 내가 고쳐줄게. 대신 이 색을 써보자. 좋아, 이번에는 됐겠지? 어, 우와! 바로 이거야! 화장을 안 한 것 같은데 예뻐. 고마워. 좋아, 다행이야. 휴. 우리 사진 찍을까? 인스타에 올리자. 웃어. 정말 예쁜 두 친구야. 됐다! 너한테도 보내고 지금 올릴게. 뭘 보고 있는 거지? 안경을 안 써서 하나도 안 보여. 됐다! 이거 봐. 어, 뭐 하는 거야? 우와, 멋있어. 잘했어. 눈을 문질러서 화장이 다 번졌어. 그래도 사진은 찍었잖아. 아무도 안 봤겠지. 혜택이 은근 많다니까. 어, 침착하게 행동하자. 이 파티 엄청 재밌겠어. 우와, 저 옷 좀 봐. 와, 민디, 너 진짜 예쁘다. 파티에 딱 맞는 옷을 입을 줄 안다니까. 신발도 너무 근사해. 아, 잠깐만. 아직 못 들어가.
이 파티는 놀이공원처럼 신장 제한이 있거든. 애기들은 들여보낼 수 없어. 너 진심이야? 이쪽으로 와봐. 키가 어느 정도인지 좀 봐야겠어. 벽에 등 대고서 어디 보자. 아주 과학적인 측정법이지. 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키가 되는 것 같네. 들어가서 재미있게 놀아. 아, 안녕, 존. 우리는 이따가 따로 얘기하자. 알았지? 안녕. 오, 간 떨어지는 줄 알았네. 와, 너 정말 사람 놀래킬 줄 아는구나. 너도 키를 재보자. 음, 이게 무슨 옷이야? 양말이랑 신발도 웃기네. 너 이게 꾸미고 온 거야? <laughs> 존, 얘 좀 봐. 진짜 대박이지? <laughs> 여기서 이제 키 좀 재보자. 응. 하, 닿지도 않네. 뭐? 어, 그러면 파티는? 미안. 다른 파티를 찾아봐야 할 것 같네. 아, 이번만 봐주면 안 돼? 뭐라고? 잘 안 들리는데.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아까 말했잖아. 못 들여보내준다니까. 들어갈 생각은 꿈도 꾸지 마. 그렇게 말하니까 너무너무 무섭잖아. 저리 비켜. 으, 다음 사람. 치, 그냥 집에 갈래. 흥, 불공평해. 어차피 저런 파티 가고 싶지도 않았어. 저기엔 쟤처럼 못된 애들만 있을걸. 음, 근데 이제 어떡하지? 뭐 할 만한 게 있을 텐데. 아, 잠깐만. 아, 좋은 생각이 났어. <laughs> 분명 이렇게 하면 될 거야. 내 신발을 이렇게 벗은 다음에 양말을 돌돌 마는 거야. 그리고 벗긴 다음에 계속 계속 말아주는 거지. 조심해서 말아야 해. 도넛처럼 만들 거거든. 됐다. 이제 양말이 납작해졌어. 그 다음에 신발 뒤꿈치에 놓는 거야. 그리고 다음으로 신발을 신어주면 끝! 신어볼까? 달라졌지? 천재적이라니까. 양말만으로 키가 커졌어. 이제 가볼까?
<laughs> 나 파티에 들어가고 싶어. 또 너야? 내가 가랬잖아. 한 번만 다시 확인해봐. 아, 알았어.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재보자. 거 봐. 내가 뭐라고 했어. 어차피... 잠깐만. 키가 커졌잖아? 뭐지? 진짜 이상하네. 규칙은 규칙이지. 들어가도 좋아. 우후! 예! 드디어 들어간다. 빨리 들어가. 황당하네. 뭐지? 키가 저렇게 빨리 자랄 수 있는 건가? 타고났나? 우와, 쟤들 정말 멋있다. 쟤가 언제 인기녀가 됐지? 드레스랑 화장이 완벽해. 게다가 힐까지 신고 걷네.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우와, 쟤 좀 봐. 눈을 못 떼게. 아야! 어? 무슨 소리지? 어머나! <laughs> 잘했어, 친구야. 좋아, 손가락들아, 일할 시간이야. 학교가 끝나서 너무 좋아. 이건 절대 안 할 거야. 난 숙제가 정말 싫어. 휴, 재밌는 걸 할 땐 시간이 빨리 가는구나. 사탕이 필요해. 다시 한번 해보자. 어휴. 어머나! 수학책 위에 떨어졌어. 아니야, 그래도 안 할 거야. 우와! 공부를 열심히 했더니 배가 고파. 어머나! 교정기 때문에 먹기가 힘들어. 침대 위에 과자 부스러기를 떨어뜨리면 안 돼. 강력한 청소도구가 필요해. 계속하자. 하! 잡았다. 우와, 너무 강력해. 제발 놔줘. 으악! 놓으라고! 우와, 이거 정말 강력하네. 아, 완벽한 입술. 틱톡 팔로워들에게 예쁘게 보여야지. 좋아요가 아주 쏟아지고 있다. 댓글과 공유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아니면 재미있는 이모지를 남겨주세요. 얼마 동안 공부를 한 거지? 안 돼! 잠들면 안 돼! 이걸 다 할 수 있어! 잠깐만 눈 좀 쉬게 해야겠다. 좋아, 어쩌면 당이 떨어져서 그런 걸지도 몰라.
벌써 효과가 있는데? 자, 시작! 어, 이런, 다시 졸려. 정신 차려. 시험 공부를 해야 한단 말이야. 아이고, 차고. 하지만 꼭 필요해. 좋아. 너무너무 졸리기 시작했어. 아, 공부는 너무 지겨워. 음, 그냥 관두자. 내가 이렇게 예쁜 비결이 뭔데? 모르겠다. 과학은 너무너무 재밌다니까. 침착하자. 괜찮을 거야. 으, 오늘이 바로 그날이군. 용기를 내서 웬디한테 내 사랑을 고백하는 거야. 심호흡하고 가자. 와, 웬디를 부르다니. 어, 어, 웬디? 잠깐만. 음, 아, 안녕. 아, 무슨 용건이라도 있어? 어, 그게 사실 음, 너한테 말이야. 음, 이, 어, 이 꽃을 주려고. 뭐? 아, 나한테 꽃을 주고 싶다고? 아, 진짜? 우와, 아, 고마워. 고맙기는. 꽃을 보니까 네 생각이 나더라고. 너 꽃 좋아하잖아. 아, 정말 고마워. 에이, 고맙기는. 잠깐, 쟤네가 뭐 하는 거지? 헉, 뭐? 내가 여기 있는데 웬디가 장미를 받았다고? 헉, 참나, 이게 대체 열받으려고 하네. 잠깐, 게시판에 저게 뭐지? 어디 보자. 음, 꽃 배달 서비스? 이거라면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어. 음, 정말 흥미롭군. 똑똑, 이 교실에 행운의 주인공을 찾아왔는데요. 네? 우와. 아, 항상 이런 반응이라니까. 저렇게 예쁜 장미 배달이 우리 반에 왔다고? 우와, 분명 나일 거야. 정말 재미있겠어. 웬디 앞으로 왔는데요. 아, 저예요. 아, 진짜 부럽다. 네, 이 꽃은 웬디 양을 위한 거예요. 가서 받아와. 응. 여기요. 우와, 고마워요. 이런 꽃을 받아본 건 처음이에요. 우와, 냄새도 정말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맙기는요. 팁부터 주세요.
어? 팁이요? 네, 배달해드렸잖아요. 이 모자 좀 보세요. 빨리 팁 주세요. 배, 배달? 음, 근데 저한테 꽃을 주신 거 아니에요? 저는 배달만 하는 거죠. 아, 당황스럽네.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아, 그게 여기 어딘가에 돈이 있을 텐데. 잠깐만요. 아, 돈은 아니지만 이걸로 되지 않을까? 이거 받으세요. 어? 지금 장난하는 거죠? 이게 뭐야? 저한테 단추로 팁을 주려는 거예요? 죄송해요. 아무것도 없어서요. 참나, 어이가 없네. 직업을 바꿔야 할까봐. 갑자기 기분이 나빠졌네. 이런 꽃은 더 이상 필요 없어. 응. 아, 네 표정을 네가 봐야 하는데. <laughs> 민디, 이 꽃 너 가질래? 받아. 어? 어, 어, 뭐? 나한테 꽃을 주겠다고? 그럼. 어, 웬디한테 못되게 군 게 미안하네. 어, 웬디 미안해. 괜찮아. 어. 어머나, 어떡해! 난 힐 신고 못 걷겠어. 몸무게를 발꿈치 말고 발가락에 실어. 아, 잠깐만. 등을 곧게 펴고 덕은 들고. 자, 이렇게 걸어봐. 좋아, 바로 그거야. 아니구나. 가방이 없나? 음, 가방에 책이 잔뜩 있는데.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이 책을 머리 위에 놓고 걸어. 좋은 자세를 가르쳐 줄 거야. 날 봐. 이렇게 걸어. 아, 알았어. 그래, 바로 그거야. 잠깐, 신발은 어디 갔어? 맨발이잖아. 그건 소용없지. 이봐. 으, 알았어. 다시 신었어. 안 돼! 내 책! 내 안경! 아야! 아휴, 오늘 정말 덥다. 너무 오래 걸려. 책도 다 망가지겠어. 제발, 제발. 아, 이제 할 수 있어. 봐! 그래, 성공이야. 네가 해낼 줄 알았어. 어? 우와, 저것 좀 봐. 안녕. 아, 으. 우, 아프겠다. 아야. 시험 보는 날은 너무 떨려.
하나, 둘, 셋, 시작! 얼른 시작해야지. 내 행운의 펜이 필요해. 펜이 정답을 알려주면 좋겠다. 다 했어요. 어떻게 벌써 다 할 수가 있어? 난 못하겠어. 시간을 멈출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쟤도 다 했잖아. 휴, 진정해야 해. 립스틱을 바르면 마음이 진정될 거야. 불쌍한 멜라니, 가방이 다 쏟아졌네. 내가 도와줄게. 아하, 좋은 생각이 있어. 음, 나한테 뭔가 알려주는 것 같은데? 이건 시험 공식이야. 너무 고마워, 클레어. 적어도 한 문제의 답은 알았어. 난 좋은 선생님이 될 거야. 그치? 좋은 아침, 라커 친구. 우리 라커가 옆에 나란히 있기는 하지만 서로 이렇게나 다르다니 참. 어, 고마워라. 야, 뭐야? 야, 너희 얘 건드리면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가자, 클레어. 쟤들은 널 이해 못해서 그래. 앉아. 이 머리를 어떻게 좀 해야겠어. 하지만 아무것도 안 보인단 말이야. 우와, 피부를 좀 더 드러내. 손볼 데가 아주 많네. 패션쇼! 너무 기대된다. 어때? 이건 어떻게 생각해? 아주 세련됐어. 아니야, 너무 짧아. 좋아. 다음. 아무것도 안 보여. 하이힐은 마음에 들어? 글쎄, 잘 모르겠어. 뭐라고 할까? 좀 야해. 어, 그래. 네 말이 맞아. 이걸 신고 도대체 어떻게 걷지? 믿을 수가 없어. 고상하지? 솔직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나랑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네 말이 맞아. 그게 바로 네 모습이야. 네 모습 그대로가 좋아. 우후! 나 좀 봐요, 세상 사람들. 토스터가 너무 많아.
어? 뭐야? 아, 내 알람. 오 분만 더. 좋아, 학교 갈 준비하자. 멋진 하루가 될 거야. 음, 됐어. 더 잘래. 좋아, 준비하자. 이제 세수도 했고. 잠깐만. 괜찮아, 별거 아니야. 손가락으로 머리 빗고. 준비 끝. 이거면 됐어. 어느 안경을 쓸까? 파란 거? 아니면 해리포터 스타일? 그래, 좋아. 블라우스는? 흰색? 아니면 물방울 무늬? 그냥 흰색이 좋겠어. 학교 시간이 너무 일러. 잠깐만. 안 돼, 안 돼. 여드름. 그리고 또 코에. 좋아, 이게 도움이 될 거야. 그동안 양치질을 해야지. 모공과 피부를 매끈하게 해야지. 이제 마스카라. 아흔아홉, 백. 이제 다 됐어. 뭘 입을까? 음, 이건 어때? 빨간 치마에 분홍 블라우스? 잘 어울릴까? 그럴 거야. 좋아. 아주 잘 어울려. 안녕. 난 학교 갈 준비 됐는데 너는? 책 몇 개만 챙기면 돼. 분명히 화장을 고쳐야 할 거야. 마커도 챙겨야지. 미술 시간에 필요할 거야. 으, 왜 이건 안 들어가는 거야? 휴, 소용없어. 또 뭐가 있지? 공책? 응, 이건 필요 없어. 좋아, 준비됐어? 가자. <laughs> 그 촌스러운 노란색 가디건 입은 애 봤어? 으, 진짜 이상하더라. 아, 저기, 잠깐만. 으, 내가 안 보이는 건가? 사람들이 널 좋아하건 아니건 상관없이 학교 생활은 원래 힘든 거야. 수업 가야겠다. 늦으면 안 돼. 우와! 아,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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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뭐 하는 거야? 응. 아, 진짜 이게 뭐야? 완전 젖었어. 내가 좋아하는 옷이란 말이야. 아, 정말 미안해. 그게 난 그냥 갈게. 진짜 웃기는 애네. 최악이야. 복수하자. 잊어버리지 않게 그냥 지금 숙제를 해야겠다. <laughs> 완전 흠뻑 젖을 거야. 다시는 못 덤빌 거다. 시작해볼까? 어?
아, 됐다. <laughs> 완벽했어. 아, 내 숙제가 다 젖었잖아. 으, 이런 거 다 지긋지긋해. 멜라니랑 같이 여기로 오다니 믿을 수가 없어. 파티는 바로 이런 모습이구나. 안녕, 얘들아. 어? 이건 우리가 좋아하는 노래야. 우와, 모두들 정말 신이 났네. 건배! 밤새도록 파티하는 거야. 우후! 모두들 손을 높이 들어요. 하하, 나 좀 봐. 내가 여기서 같이 놀고 있다니 믿을 수가 없어. 안녕, 인기 학생이 된 걸 환영해. 정말 신나지? 아야! 클레어? 너 괜찮니? 오늘 진짜 최고야. 네가 마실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가져왔어. 자, 여기. 너무 고마워. 절친 셀카 타임. 치즈. 어, 너무 귀엽게 나왔다. 이건 나중에 걱정하자. 이 책 정말 좋아. 이 버거도. 나 좀 앉을게. 나랑 운동할 준비 됐어? 가자. 운동? 아니야, 난 됐어. 싫어. 건강해지고 싶다면서. 그게 그렇기는 한데. 얘한테 잘 보이고 싶다며. 네 말이 맞아. 그랬지? 운동하러 가자. 내 뒤에 따라와. 그러면 운동이 될 거야. 아, 널 보기만 해도 힘들어. 다리 운동만 하지 말고 팔도 이렇게 움직여. 얼른 이쪽으로 가자. 여기 좋아. 알았어. 질질 끌지 말고 속도를 내. 한 번에 한 걸음씩 그렇게 하는 거야. 맙소사, 너무 힘들어. 할 수 있어. 괜찮아. 계속해. 이 멋진 입술을 기억해. 그래, 몇 개만 더. 잘하고 있어. 하나만 더. 이를 악물고. 맙소사, 너무 힘들어. 다리가 부러졌나 봐. 집에 와서 다행이야. 버거가 아직도 있네. 배고파. 좋았어. 얼른 먹어야지. 잠깐, 들키지 않게 숨어서 먹어야지. 여기가 좋겠어. 먹자.
어? 어디 갔지? 집에 왔을 텐데. 음, 여긴 없는데. 도대체 어딜 갔지? 잠깐, 이 쩝쩝대는 소리는 뭐지? 찾았다! 이 밑에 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아? 그거 내놔. 운동 열심히 했는데 다 망칠 거야? 배고프면 이 사과 먹어. 우리 스무디 만들자. 재미있고 맛있어. 여기 마셔. 건강에 좋아. 정말? 이거 맛이 형편없어. 네 말이 맞아. 끔찍해. 미안.